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6월 3일 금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사무엘상 17장 1절부터 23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블레셋 전투로 인하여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끌어 가시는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때를 쫓아서 새롭게 왕으로 세워질 다윗이 등장하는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블레셋 군대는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하여 진영을 세우고 또 장수 골리앗을 통하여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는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본문의 표현처럼 골리앗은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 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 세겔이며 그 다리에는 놋 갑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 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 날은 철 600세겔이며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였더라 라고 해서 그 위엄과 기세가 얼마나 큰 건지 자랑을 합니다. 사실은 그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11절의 표현을 보면은 사무엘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구절은 11절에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라고 하는 구절인데요. 특별히 두려워하니라 라고 하는 단어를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두려워하니라 라고 하는 단어는 야레라고 하는 히브리어입니다. 이 야레라고 하는 단어는 두려움이라고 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그 외에도 경외, 존경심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종종 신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경외를 가지고 있을 때 그것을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두려움이라고 하는 단어가 여러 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로 보면은 에마, 힐, 그리고 파마드라고 하는 단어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 단어들은 온전히 공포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을 때 그때 사용되는 단어들입니다. 우리가 얼추 생각을 해보았을 때 지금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였듯이 사실은 이 에마, 힐, 파마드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는 것이 적절한 것 같은데 사실은 오늘 본문에는 이 에마, 힐, 파마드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지 아니하고 야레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졌다는 겁니다. 어떨 때 쓰는 단어요? 경외, 또 두려움, 존경.
부러움, 이런 단어로 지금 쓰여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성경은 무슨 말을 하고 싶어서 이 단어를 썼을까라는 것이죠. 아마 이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다르게 표현을 하면 사울과 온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두려워하고 공포에 사로잡혔는데 그 두려움은 공포를 넘어 그것을 부러움과 존경과 경외심까지 가지더라 라고 하는 이중적인 의미로 야레라고 한 단어를 사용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돈이 없는 것이 두렵습니다. 그래서 돈을 어떻게든지 많이 벌려고 합니다. 권력이 두려워서 권력을 동경하고 남을 밟고서라도 높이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두려워했던 것, 수치스러웠던 그것을 스스로 해결해 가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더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저런 군사력과 장수가 있었다면 이렇게 모욕을 당하지 아니했을 텐데 어디 힘 있는 장수 없나? 라고 그 힘과 능력이 필요하여 그것을 부러워하고 또 공경하고 경외하더라는 겁니다. 존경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스라엘의 이 실수, 그리고 우리도 실수할 수 있는 이 문제에 대해서 너희는 어떤 존재냐? 너희는 여전히 하나님의 복주심과 은혜 베푸심과 붙들어 주심 안에 있는 존재다. 하나님의 시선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신자의 모든 것을 향해 있다. 보고 있다. 그분을 동경하고 그분을 공경하고 존경하며 경외해라. 이런 의미로 사실은 이 야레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우리가 어떤 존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놓치게 된다면 어떤 실수를 하며 살아가게 되느냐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어떤 실수를 하면서 살게 될까요? 그것은 바로 신자로 살아가는 현재에 대한 감사와 복을 놓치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자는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복과 은혜와 약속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이미 앞에서 우리가 이스라엘을 여러 차례의 전쟁이 있었던 것, 그리고 그 결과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떤 결과였습니까? 승리였죠. 그런데 성경은 그 이스라엘 백성이 얻은 승리가 사울에게서 사울의 리더십이나 정치 경제의 어떤 개혁으로 성취되어지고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저들의 못남과 잘못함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간섭하시는, 그리고 지켜주시고 붙들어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가 승리를 얻었다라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못난 선택을 했다고 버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찾아오시고 설득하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게 하시고 더 진리에 가까이 서게 하고 진리 가운데 더 굳게 서서 그리스도의 성품에 합당한 자로 이 세상에 살게 하여 그것을 위하여 현재도 일을 한 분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열심과 집념이 있는 한 우리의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증언입니다. 인생에서 만나는 어려움과 고통과 시련은 하나님의 크심과 위대하심과 은혜로우심과 넉넉하심을 경험하는 도구가 될 것이고, 그것을 통해 우리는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증언입니다. 이것을 알고 있다면 사실은 우리 신자들은 오늘 하루를 감사하면서 살 수 있게 됩니다. 본문의 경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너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서 오늘을 잘 살아내라. 야레. 이 세상 사람들의 화려함과 공격과 시험 앞에 지지 말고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또 그것이 없다고 부러워하지 말고 현재 일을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신자된 정체성과 그 직분과 그 책임에서 이탈하지 말라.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신자된 삶을 방해하지 못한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가 묵묵히 십자가에 걸어가셨듯이 오늘을 살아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마는 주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를 올라가실 때 여인들이 쫓아오면서 웁니다. 그때 주님께서 돌아보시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손을 위하여 울라라고 하셨습니다. 주께서 가시는 그 길에 예수님은 전혀 억울함과 원통함을 가지지 아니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죽으실 때도 뭐라고 말씀하시면서 죽으셨는지 우리는 익히 잘 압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거기서 뛰어내려 보라 라고 할 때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렇습니까?
그 다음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이 일, 이 문제, 이 사건 다음에 무엇이 있는 줄 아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 죽음을 생명으로 만들어내시고 절망을 승리와 영광으로 만들어내실 것을 아는, 그 다음을 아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경 저자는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모습 속에 누구를 등장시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윗입니다. 다윗은 어떤 믿음을 가졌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두렵게 하던 골리앗을 이겼는가? 하나님은 그 전투에서 어떻게 역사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승리를 주셨는가 라고 하는 것은 내일 본문에서 묵상하더라도 적어도 오늘 본문만큼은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다윗을 준비시켜 주시고 이스라엘 역사 무대에 다윗을 등장시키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가 알지 못한다고 해서, 거부한다고 해서, 부인한다고 해서, 방해한다고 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향한 그 뜻과 계획을 굽히거나 포기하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겁니다. 다윗을 준비시키셔서 승리를 만들어내시고 그 다음을 만들어내시고 또 다시 그 다음을 만들어내셔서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신자의 그 다음을 만들어내시려고 우리의 삶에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두려움과 염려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염려와 두려움 때문에 그 두려움과 염려를 주는 그것을 신뢰의 대상으로 만들어서 취해서 그것을 공경하며 존경하며 신뢰하며 살아갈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근본 신뢰자 되신 하나님을 믿는, 그래서 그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잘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당신의 백성들을 향하여 일을 하시는 하나님, 그 다음, 그 다음에 하나님의 더 크고 놀라운 비밀들을, 은혜들을 알게 하시려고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을 의심치 않게 하시고 신뢰하게 하시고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말씀 붙잡고 한 걸음 나아갈 때 기적을 체험할 수 있도록, 믿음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붙잡은 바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도 잘 살아내는 그런 신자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